자, 저는 지금 강화도에 왔습니다. 같이 동승한 친구가 지금 개거품을 물고 있는데 이게 차가 왜 막히는 거지?
앞에 신호, 사거리 신호에서 차 하나도 없잖아, 저기.
아니, 우리가 지금 김포에서 지금 2시간째 오고 있는데 강화도 가는 건데
예. 직진 차도를 빨리 빼주면 되는데 차도 안 다니잖아, 지금. 그냥 서 있고.
여기가 지금 뭐지? 여기가 무슨 초지대교잖아.
초지대교.
초지대교 들어가는 데서부터 초지대교 진입해서 강화도 들어와서 여기서 수신호로 밀어줘야 된다는 얘기지?
어, 그렇지.
저 끄트머리 지금 차가 한 대도 없는데
어, 어.
지금 우리가 다리 위에서만 30분 걸렸어.
30분도 더 걸렸지.
아, 그 이제
저거 봐, 차 또 끊겼어.
잠깐 신호 한 30초
야, 차 한 2, 30대 지나간 것 같아.
30대 지나가고 그냥 또 신호가 막혔으니까.
예, 예, 예. 신호 체계가 너무 잘못됐잖아.
야, 우리가 지금 한 4시간째 오고 있어 지금 여기.
지금 대고 다이시 뒤에까지 훨씬 더 막혔다고, 지금. 이거 봐봐. 차 하나도 없잖아, 저기 앞에.
그렇지. 아, 저 끝에서만 끊어주면, 밀어주면은.
어, 어,
근데 왜 개선이 안 되지? 일로 가? 좌회전?
어.
근데 왜 안 난 거야?
뭐하네, 교통.
세상이 왜 이래? 에? 테스 형?
됐어.
어이, 테스 형. 세상이 왜 이래? 응?
야, 이거를 많이 빼줘야 되는데.
기름값이 얼마야 이게? 당비 드는 기름값이.
그리고 다른 데들하고 신호를 똑같이 주면 안 되지.
야, 우리가 지금,
여기를 빨리 빼줘야 되지.
아이고, 여기 사는 사람이 그걸 알아서 좀 저기, 예? 그 당신 여기 뭐지, 뭐야? 민방위 대장이야?
<laughs> 아니요.
그러면
아무것도 아니요.
충청 향후 <laughs> 호남 향후예요? <laughs> 아, 뭐라도. 아, 여기가 지금 강화 인삼백화점 해수탕. 보통 심각한 게 아니구만. 이게 주말마다 이게 반복되는 거지.
그렇지. 주말 공휴일만 되면.
요즘 특히 강화도에 뭐 망둥이 낚시?
그렇지.
해안가 쪽으로 워낙 그 기반 시설이 잘 돼 있어가지고 요즘에 강화도로 엄청 몰려오는데 대책이 안 쓴다는 얘기네.
어, 그렇지. 그렇지.
간다는 건데?
그렇지. 간다는 거지, 이거.
간다는 거야? 그럼 테스 형한테 물어봐야 되겠네 또. 아, 걔도 또 모른다고 하잖아. <laughs> 걔도 모른다.
자, 지금 신호 떨어졌다. 이제 가자.
아, 갑니다. 우리는 지금 차 4대 보내고 또 섰습니다.
아씨.
신호가.
이게 말이 되냐. 교통이 저기 있는데도.
예?
교통이 여기 있잖아.
아,
이거를 빼줘야지.
아저씨가 저기 계시네 저기.
예. 야, 이거를 30초도 안 준다. 직진 신호를. 아,
이걸 모를까?
모르는 게 아니라 봐봐. 저 좌회전 차선은 여기 앞에 입구가 막혔는데도 지금 신호를 엄청 길게 주잖아, 지금. 여기가 제일 짧구만, 직진 신호가 여기. 초지대교.
사방 1km에 인공지능을 달아야 되겠네. 애들은 안 되겠다. 애들은 안 되겠어. 그런 문제가 있다는 얘기지. 열통 터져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끝.